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구글 innovator JC 파크랜드 박정철 교수입니다. 얼마 전에 2017년도에 미국에서 고혈압 기준이 바뀐 거 혹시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흔히 고혈압은 140에 90이다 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 기준을 한 단계씩 낮추어서 130에 80이라고 정말 느닷없이 미국 심장학회와 미국 고혈압학회가 공동으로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죠. 이 변화가 유럽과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적용이 안 됐습니다. 2017년 이후에. 과연 왜 그런 것이며 앞으로 그러면은 고혈압의 기준은 어떻게 바뀔 것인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내과학 교실 이혜영 교수님께서 이 고혈압의 진단 기준의 역사랑 그리고 새로운 미국의 진단 기준의 의미를 너무나도 잘 정리를 해주신 2018년도의 논문이 있어서 그 내용을 좀 간단하게 같이 보고자 합니다. 고혈압이 140에 90이다 라고 하는 그 기준은 1988년도에 미국 고혈압 가이드라인 합동제정위원회 JNC에서 처음으로 기준을 했고요. 그 이후에는 오랜 세월 동안 그 어느 누구도 이 수치는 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만 2017년도에 말씀드린 대로 미국에서 느닷없이 130에 80을 새로운 고혈압의 기준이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흔히 저희가 혈압을 이제 계속 오르락내리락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 과연 고혈압인가라는 이제 기준에 대해서 이게 이야기를 할 때에는 대개 이제 위험 대비 효과를 따지는 과정을 겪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80년도에 로즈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떠한 혈압이 있을 때 그 혈압을 낮추었을 때 얻어지는 위험과 이득을 저울질해 보았을 때 이득이 더 높다. 그러면은 이 수치를 고혈압, 이 위상은 고혈압, 이 아래부터는 정상으로 보는 그런 거죠. 그래서 어떠한 저울질을 해보았을 때 이 어떤 수치보다 낮게 만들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것보다 이득이 많다면은 이것은 저희가 이 이상은 고혈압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고혈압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사실은 되게 놀랍게도 아주 오래된 개념은 아니라고 해요. 1800년대 중반에 처음으로 영국의 가이병원에서 마호메드라고 하는 의사가 고혈압에 대한 개념을 처음 기술하였었는데, 재밌게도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의 의무 기록을 보게 되면은 이 고혈압이라는 게 얼마나 어떤 건지 아무도 몰랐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1932년도에 루즈벨트 대통령의 혈압이 140에 100이었어요. 이것을 정상이다라고 하면서 대통령 선거 캠페인에서는 이 수치를 정상이라고 했습니다. 이후에 몇 년 지난 다음에 혈압이 이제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하다가 188에 105까지 이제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45년 뇌출혈로 사망할 당시에 300에 190까지 이제 올라갔는데 그 어느 누구도 이것을 혈압에 의한 사망이다라고 보지 않고 원인 불명의 사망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이 혈압이라고 하는 거는 나이가 들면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게 사실은 노화의 어떠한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다른 걸로 죽는 거지 이 수치가 올라가서 죽는 건 아니다. 고혈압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개념이 없었던 시절이죠. 그러다 보니까 원래 나이 들면 혈압은 오르는 거야. 그래서 본태성 고혈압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올 정도로 그냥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뭐 그럴 수 있어라고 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심한 경우에 우리의 정상 이 혈압은 어떻게 보는 거냐라고 할 때 내 나이가 40이다. 그럼 거기다가 100 더해서 140. 아, 이거는 괜찮아. 그럼 내가 50살이 되면은 당연히 여기다 100 더해서 150. 10이 올랐습니다만, 아, 나이 들면은 원래 올라가는 거다라고 보는 거죠. 자기 나이에다가 100 더하는 이 수치가 조금 이제 너무 야만스럽다고 하니까 Swiss BP rule이라고 해서 100에다가 자기 나이를 2로 나누어서 더하는, 즉 40세면은 100 더하기 20이 되는 거죠. 그래서 120이 되는 요 수치, 아까 요것보단 조금 그래도 좀 좋습니다만 어쨌건 그만큼 이 고혈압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는 그냥 뭐 체중이나 키나 그냥 그러한 숫자에 불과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1950년대에 들어서면서부터 이뇨제가 발견되고 혈압의 조절이 가능해지면서 이 환자들의 혈압을 낮췄더니 실제로 사망률이 줄어들기 시작하는 걸 보니까 어쩌면 이 혈압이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1977년도에 드디어 이제 JNC 1이 발표가 되었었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 Randomized Clinic Controlled Clinical Study가 거의 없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그냥 저희는 한 이완기 혈압이 한 105 정도면은 약 먹으면 되지 않겠어? 라고 opinion, expert opinion에 근거해가지고 처방을 내리고 치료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세월이 좀 지나면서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140에 90이라고 하는 이런 기준들이 잡힌 거는 사실은 88년도, 94년도이 되면서 점차 근거가 쌓이면서 이렇게 저희들에게는 140에 90이라고 하는 고혈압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졌던 거죠.
자, 요 고혈압보다 한 단계 좀 낮은 게 있습니다. 고혈압 전 단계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2003년도에 JNC7에서 처음으로 제시가 되었었고, 120에서 140 그리고 80에서 90, 그러니까 즉 140에 90보다 두 칸 내지는 한 칸 정도가 낮은 그런 수치죠. 조금만 더 올라가면 고혈압이 되는, 즉 고혈압 전 단계입니다. 나중에 논문에 나오겠지만 요런 군에 속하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당신은 약만 먹고 있지 않을 뿐이지 고혈압 환자와 똑같습니다. 따라서 운동 열심히 하시고 짜게 드지 마시고 뭐 어쩌고 저쩌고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됩니다라고 강조해야 되는 근거가 되는, 그리고 이분들을 잘 막아야 고혈압이 되는 거를 줄일 수 있다라는 그러한 고혈압 전 단계입니다. 대개 이제 2에서 4년에서 사이에 20%의 이 고혈압 전 단계 환자분들이 고혈압으로 발전을 되기 때문에 생활습관 교정, 아직 약을 먹을 단계는 아닙니다만 생활습관 교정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계몽을 하긴 했죠. 그렇게 해서 고혈압은 그냥 정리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2017년 난데없이 미국에서 이 사건이라고 표현을 했죠. 이 논문에도 사건이 생깁니다. 고혈압의 기준을 140에서 90을 130에 80으로 낮췄는데, 생각해 보시면은 기준을 낮춰버리면은 환자의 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반 일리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말입니다. 의사가 병을 만든다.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있었는데 여러분 좀 뭔가 이상한데요? 이거 병인 것 같은데요? 그럼 그 사람은 그날부터 갑자기 환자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숫자를 10만 낮춰도 갑자기 환자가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자, 과연 이 미국 학회에서는 어떠한 근거로 이 고혈압을 수치를 낮춘 것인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미국 NIH 주도로 시행됐던 이 SPRINT라고 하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 수축기 혈압이 130에서 180 사이에 있었던 환자들을 상대로 철저하게 혈압을 조절을 해가지고 심혈관 사건이 이제 발생하는가 안 하는가를 봤는데, 봤더니 집중 치료를 했던 군에서 심혈관 사건들이 25% 낮게 나타났고요. 당연히 사망률도 27% 떨어진 걸로 나타났습니다. 혈압을 낮추니까 의미가 있네요. 근데 그 기준이 134.6에서 121.5로, 즉 130으로 낮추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큰 근거가 된 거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이후에 나오는 수많은 메타 분석들입니다.
메타 분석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논문이 아니라 기존에 나왔던 수많은 논문들이 있을 거예요. 100명을 상대로 한 연구, 1000명을 상대로 한 연구, 10명을 상대로 한 연구. 여기서 나온 어떠한 뭐 4.2, 2.3, 3.6 이런 통계값이 나왔을 건데 이건 100명이고 이건 1000명이고 이거는 10, 10명이고 전부 다 이게 군의 수가 다르기 때문에 갖고 있는 파워가 다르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가중치로 계산을 해가지고 기존에 나온 논문을 모두 정리해서 진짜 이 모든 논문에서 갖고 있는 참값을 찾는 겁니다. 그 메타 분석을 열심히 해가지고 보니까 실제로도 130에서 혈압이 사망률이 높아지고 그리고 심혈관 관련된 사건들이 급격히 증가하는 게 130이라고 하는 강력한 근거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학회에서는 이렇게 발표를 한 건데요. 말씀드린 대로 문제가 뭐냐 하면은 기준을 낮춰버렸더니 환자가 증가하는 겁니다. 미국의 경우 고혈압 환자의 유병률이 31%에서 45%가 됩니다. 3,100만 명의 인구가 고혈압 환자가 난데없이 하루아침에 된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도 2015년도 자료를 이용을 해보면은 고혈압 환자가 30에서 50%로 증가가 되고요. 1,000만 명에서 1,650만 명으로 고혈압 환자가 늘어나게 되니까 첫 번째 환자의 심리적 충격. 그냥 정말 잠만 자고 일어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고혈압 환자가 되어 있는 거. 자, 보험을 들려고 했더니 환자분은 고혈압 환자시네요. 보험금을 더 내셔야 됩니다. 내지는 보험 들어드릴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불이익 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도입을 해야 됩니다. 2017년 이후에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했는가를 봤죠. 한국에서는 2018년 5월, 그다음에 6월에서는 2018년 6월 유럽 고혈압 학회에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역시 발표했는데 미국의 가이드라인과는 달리 예전 2013년 가이드라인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논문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JNC 1부터 쭉 연도별로 고혈압에 대한 기준의 변화가 보이죠. JNC 4에서 드디어 90에 140이라고 하는 기준이 나왔었고 쭉 이것이 유지가 되다가 자, 보시면은 20년 만에 갑자기 130에 80으로 네, 미국이 2017년도에 뚝 낮췄다가 한국과 유럽 쪽에서는 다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모르겠습니다. 어떤 것이 정답인지는 모르죠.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뭐 그런 영화도 있었지만 이러한 저희의 140에 90이라는 기준이 10년 뒤에는 어머, 어떻게 그렇게 고혈압을 높게 잡았대 라고 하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환자의 불안감이나 사회 차별 그리고 여러 가지 손실 등이 우리 이러한 수치의 변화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보다 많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더 고민해야 될 부분도 있는 거죠. 중요한 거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고혈압 기준에 대한 기준을 변경하고자 하는 고민들이 있다는 그 사실, 끊임없이 공부하고 잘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동하고 살 빼고 싱겁게 드시면서 혈압 없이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국내 최초 구글 innovator JC 파크랜드의 박정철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